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여러분 3월 20일 목요일입니다. 보통 수요일이 좀 힘든 날이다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hump day라고 하잖아요. 아, 저는 이번 주는 오늘이 좀 고비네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자, 내일 금요일이니까 힘내보자고요. 힘내봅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laughs> 작년 3월 19일 복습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월 19일, 아유, 재촉 좀 하지 마. 그죠? 보채지 말라는 거예요. 영어로? Nice! 혹시 하시는 분? 그렇죠. 오늘 같이 또 공부하면 돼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push, 요거 제일 많이 생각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push 하면 rush도 생각이 나야 될 것이고 그와 함께 뭐요? pushy, 요것도 생각이 나면 너무 좋을 텐데요. 갑니다. 뭐뭐 하지 마. 그렇죠. Don't 쓰거나 stop 동사에 ing 쓰면 된다라고 배웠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재촉하지 마. 뭐라고요? Don't rush me. 요겁니다. Go. Don't push me. Stop 가보도록 할게요. Stop rushing me 또는 stop. 그렇죠. Pushing me. 지금 rush, push는요, 동사예요. 그래서 don't 다음에 바로 나오는데 pushy 얘는 형용사라서 비동사랑 같이 쓰여요. 그래서 재촉하지 마 뭐라고요? Don't be pushy. 자, 그렇다면 나는 아니거든. 지금 너 재촉하는 거 아니거든. I'm not being pushy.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왜? 한번 딱 재촉을 했어. 그리고 나서 그 친구와 얘기를 하죠. Hey, don't rush me. Don't push me. Hey, don't be pushy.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제 그냥 옆에 가만히 있게 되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나를 보면서 Hey, stop pushing me. Stop rushing me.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때 요 말씀 하시면 되겠죠. Hey, I'm not being pushy. 나 지금 재촉하는 거 아니거든. 자, 그렇다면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할까요? Don't 요거 두 개 한 번씩 합니다. Go! Don't rush me. Go! Don't push me. Rushing 갑니다. Go! Stop rushing me. Pushing? Stop pushing me. 요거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Go! Don't be pushy. 나 지금 재촉하는 거 아니거든? I'm not being pushy.
자, 그래서 자꾸자꾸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요. 요거. 아빠가 우리 아빠여서 너무 고마워. 너무 감사해요. 또는 아빠가 아닌, 그쵸? 네가 내 딸이어서 너무 고마워. 당신이 내 남편이어서 너무 고마워요. 당신이 내 아내여서 너무 고마워요. 대상이 바뀌어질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감사의 날입니다. 자, <laughs> 고마워. 이거 어떻게 말할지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아시는 거예요. Thank you. Thanks. 다 아시죠? 그쵸? 거기에다가 for 쓰신 다음에 이유를 쓰는 거예요. 와줘서 고마워. 물어봐줘서 고마워. 알아봐줘서 고마워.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아빠여서 고마워. 여러모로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유를 쓰는 거예요. For 다음에. 그리고 그 이유로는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동사가 나왔을 때는 for, 얘가 전치사라고 해요. 전치사라서 동사 다음에는 ing 형태가 나와요. 그럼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Thank you, thanks, whatever. 그렇죠. 와줘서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와줘서 for 오다. 그렇죠. come 쓰면 되잖아요. come인데 동사죠. 오다라는 동사기 때문에 뭐다? 얘가 나오면 되죠. Coming. 이가 away 생략돼요. 그래서 thanks for coming. 물어봐줘서 고마워. 묻다. 그렇죠. Thanks for asking. Nice. 알아봐줘서 고마워. 알아채다. N으로 시작을 해요. 그렇죠. Thanks for noticing 또는 noticing. 자, 그렇다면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아, 좀 길어졌어요. <laughs> 자, thanks for, thank you for 있다. 나 여기에 있어요. 뭐라 그래요? I am here 그러잖아요. 내 곁에 있어요. 그렇죠. Thank you for 있어요. 비동사 쓰시고, 그렇죠. 거기에 있어. There. 나를 위해서 for me. Thank you for being there for me. 나를 위해서 거기에 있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당신은 나의 아빠야. 당신은 나의 아빠야. You are my dad 이라고 하잖아요. 비동사 쓰죠? 그렇죠. Thank you for being 그대로 쓰시면 돼요. My dad. Thank you for being my dad. 우리 아빠여서 고마워요. 자, 그렇다면 여러모로 감사드려요. 모든 것.
Everything 쓰시면 되죠. 명사입니다. 바로 넣으시면 돼요. Thank you for everything. Nice. 잘 먹겠습니다. 즉 음식 주셔서 감사해요. 음식 food도 되고 식사 meal. 왜 그 맥도날드 보면 어디 Happy Meal 하잖아요. <laughs> 한 끼 식사 meal. 그래서 thanks for the meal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즉 이해해 줬다라는 거잖아요. 이해하다? 그렇죠. Understanding. Thanks for understanding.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오다. 그렇죠. Thank you for coming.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Ask 쓰죠? Thank you for asking. 알아봐줘서 고마워요. Thanks for noticing. 그죠? 얘가 트가 모음 사이에 있고 앞에 모음의 강세가 있을 경우 트가 르 소리가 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르 요게 발음이 좀 힘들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트 그대로 내뱉으세요. Noticing. 나 영국 발음 써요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십시오. 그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요. 고마워요. 뭐 때문에 고마워요? 항상 always 있어요. 거기에 나를 위해서. 즉 항상 그 자리에 거기 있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자, 그리고요. 고마워요. 내 아빠여서. 그쵸? Thank you for being my dad. 또는 여기에다가 있잖아요. 너무 멋진 딸이어서 너무 고마워라고 할 때, 그죠? Amazing이라는 요런 식으로 형용사가 나와도 돼요. 또는 어떻게 돼요? Such a wonderful. 멋진 남편이어서 고마워요. 아내여서 고마워요. 남자친구여서 고마워요. 여자친구여서 고마워요. 요렇게 그냥 우리 아빠여서 고마워요 라고도 말을 할 수 있어요. 그죠? 멋진 딸이어서 고맙고 너무 멋진 누군가여서 너무 고맙다. 요렇게도 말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요. 여러모로 감사드려요. 즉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thank you for everything. 명사 바로 들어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쵸? 이타다키마스. 자, <laughs> 일본어로는 그렇게 말하지만 thank you for the meal. 그쵸? 이 식사 감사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죠? 그냥 understanding 하셔도 되고요. 너의 이해심에 너무 감사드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가 도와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your help. 너의 조언 너무 고마워. Thank you for your advice. 해서 your. 아, 요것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시간을 내줬어요. 즉, 너의 시간 고맙다라는 거죠. Thank you for your ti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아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표현 많이 쓰실 거예요. 그렇죠? 그때 thank you for your time 또는 thanks for your ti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 각각 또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갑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두 번 갑니다. Go. Thank you for coming. 한 번 더. Thank you for coming. Asking 가볼게요. 요번에는 thank you 한 번, thanks 한 번. 그 다음에 asking. Ready? Go. Thank you for asking. 또는 thanks for asking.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알아봐줘서 고마워요. Go. Thank you for noticing. 또는 thanks for noticing. 자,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갑니다. Go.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한 번 더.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아빠가 우리 아빠여서 감사해요. Go. Thank you for being my dad. 한 번 더. Thank you for being my dad. 멋진 딸이어서 너무 고마워. Thank you for being an amazing daughter. 한 번 더. Thank you for being an amazing daughter. 자, 멋진 아빠, 아내, boyfriend, girlfriend 쭉 가도록 할게요. Go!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husband, wife, boyfriend, girlfriend. 자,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이 정말 고마워할 대상, husband 쓰셔도 되고, wife 쓰셔도 되고, boyfriend, girlfriend, daughter, son. 아들내미가 없네요. <laughs> 자, 아들내미 쓰셔도 돼요. 엄마 쓰셔도 됩니다. My mother. 아무거나 이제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blah 해보세요. 아셨죠? 자, 갑니다. Go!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Nice! 그거 꼭 쓰세요, 오늘. 아셨죠? 자, 그리고요. 여러모로 감사드려요. Go! Thank you for everything. 요거 갑니다. Go! Thanks for everything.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for the meal. 또는 Thanks for the meal. 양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Go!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또는 Thanks for your understanding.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요거 갑니다. Go! Thank you for your time. 또는 Thanks for your time.
자, 오늘 거 간단하지만 굉장히 사용 빈도가 높은 것들을 배웠거든요. 자꾸자꾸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 영상 보면서 한 번 더 내 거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i.
Hi. Hi.
Thank you for coming here today and speaking with all of us. Thank you for coming here today and speaking with all of us. Thank you for coming here today and speaking with all of us.
So, Monica, thank you for asking.
Yes.
And Monica, thank you for asking this question. Monica, thank you for asking this question.
Yes.
Thank you for noticing that I. Thank you for noticing. Thank you for noticing that I have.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listening to me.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listening to me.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listening to me. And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listening to me.
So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oh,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And
Thank you for being my dad. Thank you for being my dad. Love you, Dad. Thank you for being my dad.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being an amazing daughter. Loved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being an amazing daughter. Loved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being an amazing daughter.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friend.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friend. Thank you for being such a wonderful friend.
And I want to thank you for your time today. And I want to thank you for your time today. And I want to thank you for your time today.
자, 이제 케이크 타임 가보도록 할까요? 케이크 어플에서요. Thank you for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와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for coming. 또는 우리가 안 배웠던 거 선물 고마워. Thank you for the present. 물어봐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asking. 걱정해줘서 고마워. Thanks for your concern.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for having me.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having me 하면서 저 밑에 쭉 굉장히 많아요. 하나씩 하나씩 꼭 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말하기 A레벨 도전하셔서요. B 이상 점수 받으신 후에 달력에 smile 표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smile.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힘찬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